오케이, hi guys. 이번에 데려온 녀석은 바로 이 조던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Black and gold, 그리고 금박지로 되어 있는 이 조던 점프맨 로고가 있네요. mid인가? 아닙니다. 옆에 아무것도 없고, 밑에 그냥 아무것도 없고, 옆에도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아무것도 있는데 조던 점프맨 마크가 있고, 요쪽에 보면 사이즈 탭이 있죠. 이십삼 있습니다. 십, 유에스 십 사이즈, 이백팔십 사이즈고요. 조던 마스 이백칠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Black and silver 뭐 이렇게 적혀 있어요. 하고 음, reflect 뭐 적혀 있는 것 같은데 뭐 형광이겠죠. Glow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자. 나이키 측의 설명을 옆에 두고 오픈하겠습니다. 와, 이거 씨. <laughs> 야, 이거 컬러감이 장난이 아닌데. 지금 glow가 제대로 표현이 됐어요. 야광이. 야, 이거 야, 이거 요물인데요, 여러분. 네. 이렇게 열어놓고 리뷰를 한번 가겠습니다. 전설적인 영화 가... <laughs> 전설적인 영화감독이자 문화 아이콘 스파이크 리의 아들 잭슨 리가 탄생시킨 조던 마스 칠이공은 이천십이 년에 발매된 조던 선 오브 마스의 후속 모델입니다. 에어 조던 원 그리고 사, 오, 식스의 디테일을 결합한 이 실루엣의 에어의 heritage와 나이키의 이백칠십 에어 유닛을 기념합니다. 이백칠십 에어 유닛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발밑에는 잭슨 스파이크가 태어나고 자란, 자란 도시를 기념하고자 뉴욕에서 영감을 얻은 패턴이 자리에 있다고 하네요. 바닥 이게 뉴욕의 그런 패턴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insole에는 그런 것 같진 않고 이 바닥이 이제 자기의 그 지도를 넣은 것 같네요. 음, 나이키 측의 설명입니다. 항상 나이키 측의 설명은 좀 어려운데 쉽게 제가 계속 리뷰를 하면서 풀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무지하게 이쁜데? 아, 새 신발. 아, 무지하게 이쁘네요, 이게.
어, 보기보다 이쁘다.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놀라지 마세요. 십팔만 구천 원이에요. 쌉니다. 조던 원보다 싸요. 근데 최신 기술인 이칠공이 들어가 있어. 그리고 형광이 들어가 있는 아주 혜자스러운 신발입니다. 와. 그리고 심지어 공홈에 아직 사이즈가 살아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뭐 그것이 알고 싶단가? 해서 옆에 보면 느낌은 조던 원을 해놨는데 여기에 이제 조던 사 그물망이 있고 조던 오, 식스를 결합했다고 하네요. 음. 하고 여기는 마스라고 적혀 있어요. 하고 이거는 이렇게 시-, 스카치가 터지는 건 아닌데 그냥 흰 색깔 해서 이렇게 박아놨습니다. 제일 멋있는 건 아무래도 이 글로우인데 아마 지금 약간 어두워서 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일곱 시 정도 돼가는데 조금 어두워서 더 이 글로우 색깔이 더 빛나는 것 같아요. 불 끄고 한번 장난치고 싶네요. 야, 이거 너무 잘 샀네. 하고 뒷부분에도 이렇게 민트 색깔 있고 점프맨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플라스틱 소재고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가죽이 아니라 스웨이드라는 점이 저를 좀 아쉽게 하네요. 한데 여기 중앙 부분에는 이렇게 나이키 점프맨이 바로 있습니다. 와, 이쁘다. 사이즈는 얘가 또 조금 작게 나왔대요. 그래서 크게 나온 모델이 아니라 조금 작게 나왔기 때문에 반업 정도는 해주셔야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고, 어, 약간 발볼은 통동해서, 어, 발볼 부분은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이제 안쪽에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아, 신발끈은 하나만 주네요. 하나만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에는 나이키 코리아 탭이 달려서 나오고 이 안쪽 부분에는 슈트리가 분명히 있을 텐데 여기 슈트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조던 슈트리가 들어가 있네요. 얘도 조던은 조던이다 <laughs> 라는 걸 알려주는 것 같고, 안쪽 보면은 어우, 좀 약간 따뜻하기 때문에 여름에 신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녀석일 것 같고요. 얘를 좀 놓치고 싶지는 않을 것 같네요. 오히려 변형작인데 변형작은 또 인기가 없는 부분이 좀 많았는데 얘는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에어 조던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혀탑에는. 하고, 야, 이거 Son of, 이거 너무 이쁜데. 근데 지금 제가 인솔을 지금 뜯어내려고 하고 있는데 인솔은 뜯기가 어렵네요. 네, 뜯기가 진짜 너무 어려워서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갑니다. 이게 안쪽에 슈트리를 제공했는데 제거했는데 네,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서 안쪽을 제가 뜯을 수는 없는데 여기 보면 마스라고 적혀 있어요. 보이시죠? 예. 그래서 검은 색깔 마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고 이쪽 부분에는 사이즈 탭이 이렇게 사이즈 탭이 여기 이 부분에 있어요. 오, 별다른 역사성은 크게 없는데 이게 아무래도 나이키 관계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 이제 다른 사람이 디자인을 하-, 해서 그런지 확실히 혁신적인 그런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망작망작 뭐 스파이크 망작망작 해도 잘 녹여냈네요. Son of Mars. 이거 말고도 시카고 컬러도 발매했는데 뭐 어쨌든 얘가 오지긴 오지입니다. 오지긴 오지고 이 녀석이 뜨는 날을 제가 기대하게 될 것 같네요. 하고 밑창 부분 보면 아, 야광이 너무 멋있는데 점프맨 로고가 이렇게 있고 이게 프린팅이 아니라 고무라서 절대 사라질 일은 없을 것 같네요. 하고 어, 뒷부분에는 에어조던 원의 별 마크가 그대로 녹여 있고 앞부분에도 에어조던 원의 별 마크가 그대로 있습니다. 어, 내가 <laughs> 이렇게 감탄할 만한 신발을 얻었나 싶고, 사실 이거 받고 나서 사고 나서 살짝 후회했거든요. 갑자기 왜 이렇게 품절이 안 되지? 약간 이런 당황스러운 게 있잖아요. 구매하고 나면 품절이 안 돼서 아, 나는 이제 또 인기 없는 걸 또 사서 리뷰를 하게 되는 거구나. 내가 뭐 사고 싶었지만 이거 괜히 샀나? 내 눈에만 이뻐 보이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직접 까보니까 아니네요. 정말 이쁩니다. 그래서 망설인다면 좋은 가격에 네, 얻으실 수 있는 득템 찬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놓치지 마. <laughs> 살려고 한다면 놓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와, 이쁘다. 밑창 부분이 너무 이뻐서 밑창만 이렇게 또 따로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나이키도 이렇게 형광색을 잘 뽑아내는군요. 신발끈이 하나만 제공된다는 게 좀 아쉬운데 그거 빼고는 아쉬운 게 크게 없고, 스웨이드라는 것도 좀 아쉬운데 뭐 이해합니다. <laughs> 이해하고 에어쿠션 이칠공이 들어갔으니까 푹신푹신한 에어 조던 원을 느껴보실 수 있겠네요. 오케이, bye guys. 다음 리뷰에서 찾아뵐게요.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